여러분 안녕하세요. 생각남입니다. 시장이 다시 CPI 기대감 때문에 상승을 하고 있는데요. 과연 전문가들의 의견들은 어떻게 나오고 있는지 한번 관련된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미국의 시장은 조금씩 올라가고 있는데요. 어제도 Fed 의장의 발언이 있었지만 의외로 시장에 큰 영향을 주지는 못했던 모습이고 오히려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시장은 예상보다 낮아질 CPI의 수치에 대해서 기대감을 가지고 있는 것 같은데요. 시장을 움직이고 있는 주요 우량주 기업들도 최근에 괜찮은 흐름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이번에도 정규장이나 시간의 장에서 대체적으로 상승세 흐름이 더 크게 나타났고요. 그리고 투자자들이 투자를 많이 하고 있는 주요 ETF들 역시 하나도 빠짐없이 흐름이 좋았었는데 지수 ETF들을 비롯해서 반도체 테마 ETF들도 전부 다 흐름이 좋았고 글로벌 자율주행과 2차전지 그리고 스마트 모빌리티 테마 ETF들도 역시나 좋은 모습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일단 제가 가장 선호하는 우량주 테마의 ETF들인데요. 올해의 성과는 모두가 평균적으로 플러스를 가져가고 있습니다. 올해가 시작이 된 지 이번이 2주차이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성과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특히 그동안 많이 하락해 있었던 메타 플랫폼스와 엔비디아가 큰 폭으로 상승을 하고 있고요. 넷플릭스와 아마존닷컴 역시 큰 폭의 상승세를 보이고 있죠. 그리고 테슬라는 큰 폭으로 폭락을 했었기 때문에 현재는 부지런히 위로 올라가려고 하는 모습입니다. 또 반도체 테마 ETF들도 연초의 분위기가 좋은 상황인데요. 무려 7%가 넘게 상승을 한 상황입니다. 실적이 좋지 않게 나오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주가는 상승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 이미 이번 실적에 대한 하락은 선반영이 된 거라는 의견도 나오고 있고요. 따라서 일단 올해의 시작은 주요 분야의 ETF들이 모두 다 플러스의 성과를 현재 보이고 있는 중인데 그래서 내일 발표가 되는 미국의 12월 CPI 수치가 중요해질 것 같습니다. 다들 더 내려갈 거라는 기대로 시장이 상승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예상대로 인플레이션이 잡혀가는 모습을 보일지 시장과 투자자들이 주목을 하고 있고요. 월가의 전망은 11월에 7.1%였던 CPI가 12월에는 6.5%로 더 내려왔을 거라 예상을 하고 있지만 현재 이것보다 더 좋을 것이라는 기대감이 있어서 시장이 상승세를 탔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내일 발표가 될 텐데 실제는 전망보다 좋을지 아니면 나쁠지 모르겠지만 확실히 이런 이벤트들이 있을 때는 시장이 위아래로 큰 변동성을 보이는 것 같고요. 하지만 여전히 시장에는 우려의 시선이 큰 상황인데요. 인플레이션은 단기전이 아니라 장기전이기 때문에 상황이 좋아진다고 해서 마냥 안심할 수도 없고 섣불리 금리 인하를 시작했다가는 오히려 경제와 시장에 좋지 않을 거라는 의견도 여전히 많은 상황입니다.
다 근거가 있는 의견들이기 때문에 어떻게 판단을 하고 어떻게 투자를 할지는 투자자들도 잘 생각을 해봐야 할 것 같고요. 그리고 현재 월가의 전문가들은 대체적으로 같은 시나리오를 보고 있는데, 일단 많은 전문가들은 상반기에 하락을 하고 나서 하반기부터 회복을 시작할 것으로 보고 있죠. 여기에는 페드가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고 있고요. 기업들의 이익 역시도 하락을 할 거기 때문에 상반기에 다시 바닥을 볼 거라는 의견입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현재 인플레이션인데, 작년 10월을 기점으로 해서 인플레이션이 계속해서 잡혀가고 있는 것으로 나오고 있기 때문에 기업들의 실적이 좋지 않게 나와도 시장이 급락하지 않을 거라는 의견인데요. 오히려 앞으로는 계속해서 좋아질 것을 주장하고 있기도 합니다. 이미 우리는 바닥을 지나갔다는 의견이고요. 그래서 내일 발표가 되는 CPI 수치가 정말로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정말 CPI가 계속해서 예상이나 예상보다 더 큰 폭으로 하락을 하는 게 보인다면 시장은 긍정적으로 작용을 하게 될 거고요. 반대로 그렇지 않다면 다시 부정적으로 작용을 하게 되겠죠. 내일은 정말 긴장이 되는 하루가 될 것 같고요. 아마 대부분의 투자자들은 다들 시장이 크게 하락하지는 않기를 바라고 있는 것 같습니다. 크게 하락을 하면 더 좋은 기회라는 건 머리로는 이해를 하고 있는데 마음이나 행동은 아직 따라가지 못하는 것 같고요. 저는 어쨌든 기본을 적립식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더 하락을 해도 좋고 더 하락하지 않고 슬슬 올라가더라도 좋다는 생각입니다. 왜냐하면 적립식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시장이 하락을 하면 더 싸게 매수할 수가 있어서 좋고, 시장이 상승을 하면 자산이 불어나니까 좋게 생각할 수가 있는 거죠. 여러분들도 각자의 기준에 맞도록 좋은 투자를 이어가시기를 바라겠고요. 그럼 이번에 준비한 내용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정보들을 가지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